얼마나 센가 좀 데미지 좀 실험해보고 싶은데. 여기 있는 우리 갱플랭크 친구한테 그러면 얼마나 센가 보세요. Q 이타딜? 아, <laughs> 포기를 해버리는데 그냥. 이타딜. 와, 와 진짜 뭐야? <laughs> 이런 것도 삭제시켜주고 삭제시켜주고 나이스. 바인한테? 와, 어딜 가시나. <laughs> 짱 재밌네. 이게 극딜 렝가 템트리가 진짜 이 카밀이랑도 진짜 잘 어울리긴 하네요 진짜로. 나 참을 수가 없다. 참지 못해버렸어. 어떡해. 갱플한테 좀 미안하지만 Q 이타딜. <laughs> 포기를 해버리는데?